네, 상주 어, 소정리 어, 현장에 와 있어요. 지금 이쪽을, 이쪽을 중심으로 어, 이쪽으로는 오백 구좌 단지고 이쪽으로는 어, 백 구좌 어, 단지예요. 지금 우리 백 구좌 단지 지금 맨 위에서 왔는데, 에, 맨 위에 지금 서쪽 여기잖아요. 어, 맨 위에도 뭐, 예, 크게 가리는 게 없어요. 경사도요. 예. 남쪽은, 그 다음에 동쪽은, 남쪽은 이쪽이고요. 예, 예, 밑에 보는 게, 그 다음에 동쪽, 동쪽은 여기 축사 쪽이에요. 동쪽은 완전히 터졌고 해가 빨리 뜰 거예요. 자, 일단 <clears throat> 이쪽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 보죠. 예. 예, 지금 <clears throat> 예, 위치가 정말 좋네요. 그쵸? 예, 앞에도 좋고, 이 근방에 공해요소가 하나도 없어요. 주위가, 주위가 산이고, 지금 저 산도 지금 여기, 이게, 이게, 이 여기가 지대가 높으니까 저 옆에 산이 좀 낮아 보여요. 예, 지금, 예, 위치 좋죠. 예, 지금 토목공사, 어, 조금만 더 하면은 마무리 될 것 같네요. 예. 예, 지금 여기가 십 번 위치인데, 지금 십 번이 지금 이 정도 산의 위치에 걸려 있네요. 예, 십 번이 지금 서쪽, 서쪽이 이건 약간 산이 있고 나머지는 <clears throat> 산이 없으니까, 예. <clears throat> 근데 서쪽이 지금 여기면은 거의 뭐 모듈 높이하고 뭐 큰 관계가 없어요. 지금 여기가 지대가 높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여기 밑에 보면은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쭉 내려가요. 어, 지대가 높기 때문에 여기 모듈 이 정도 올려버리면은 저기 높이하고 뭐 거의 왕복 정도 정도 돼요. 저 나무하고는요. 예, 한 십 번 정도가 지금 여기고, 십 번 위로는 어, 능선이 조금 올라가요. 이렇게. 예, 그렇지만은 크게 관계 없어요. 예, 십 번 위도요. 예, 위치가 동쪽으로, 동쪽으로 여기, 동쪽으로 터졌고, 위치가, 예, 좋아요. <clears throat> 지금, 자, 이쪽에서 봤을 때, 어, 동쪽이 지금 여기에요. 이쪽에 봤을 때, 어, 십 번, 십 번 위, 십 번 자리에서 봤을 때, 어, 서쪽이 이쪽이에요. 예.
자, 위치 좋죠? 예. 상주에 이만한 위치가 없어요. 지금 보면 주위에 전부 다 산이에요. 지금 여기가 지금 해발 삼백 고도거든요, 거의. 해발 삼백 고도라 여기가 위치가 높아요. 어, 삼백 고도라 주위가 다 산들이 보면 나, 낮아 보여요. 예, 상당히 고지대라 지금 손이 굉장히 지금 싫어요. 예, 위치 굉장히 좋아요.